안녕하세요. 로비의 평범한 보드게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꿈을 조각하는 카드게임 스모키입니다. 다들 아시죠? 이 게임 페이퍼 사파리라는 거, 만두게임즈의 귀엽고 깜찍한 박스 시리즈, 하미님이 그려주신 종이 동물들과 미워할 수 없는 타잔의 작은 소동, 이 페이퍼 사파리의 폴란드판이 스모키입니다. 딱 봐도 더 이상 미니 사이즈가 아닌 건 아시겠죠? 카드 기능이 조금씩 다르니까 페이퍼사파리 룰을 아시는 분들도 룰 설명 듣고 가세요. 게임 준비입니다. 각자 카드를 세 장씩 두 줄로 여섯 장 놔주세요. 이때 카드 앞면을 보면 안 돼요. 자기가 무슨 카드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게 게임의 핵심입니다. 이 카드들은 하나하나 여러분 각자의 꿈을 나타내는데요. 이제 여러분은 아름다운 드래곤과 신비한 까마귀의 꿈을 꾸게 될 겁니다. 뒤집어진 여섯 장 중에 한 장을 골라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앞면으로 뒤집어 주세요. 가운데에는 남은 카드로 받을 더미를 만들고 한 장을 옆에 놔서 버린 카드 더미도 만들어줍니다. 준비 끝! 가장 최근에 용의 꿈을 꾼 사람 또는 나이가 많은 사람부터 시작합니다. 자기가 가진 꿈카드 숫자의 합이 가장 낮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지금은 여섯 장 중에 겨우 한 장만 알고 있지만 하나하나 카드를 교환하면서 카드를 앞면으로 놓고 각자 최대한 낮은 숫자를 만들어 보자고요. 자기 차례 할 수 있는 행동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만 선택하세요. 카드 더미에서 한 장을 가져와서 확인한 후 내 꿈 카드와 교환합니다. 궁금하더라도 카드를 보고 선택할 수는 없어요. 새로운 꿈 카드는 앞면으로 두세요. 교환하기 싫다면 그냥 버려도 됩니다. 무작위 카드보다 버려진 카드가 탐난다면 가져와도 됩니다. 버려진 카드 더미에서 맨 위에 있는 카드만 가져올 수 있어요. 간단하죠? 이렇게 열심히 꿈카드 숫자가 낮아지도록 교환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 게임 종료 시 같은 열에 놓인 카드 두 장의 숫자가 같다면 그 두 장은 모두 영이 된다는 거예요. 낮은 카드를 뽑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위아래 카드를 맞춘다면 더 확실하게 숫자를 줄일 수 있겠죠. 누군가가 꿈카드 여섯 장을 전부 앞면으로 보이게 놨다면 즉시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숫자가 충분히 낮은가요? 승리한 사람은 드래곤 토큰 하나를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드래곤 토큰을 세 개 모은 사람이 최종 승리합니다. 꿈속에는 우아하고 아름다운 드래곤들이 있다면 까마귀들은 꿈을 혼란하게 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세 장의 까마귀 카드는 모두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까마귀 카드는 어디서 뽑든 상관없지만 자신의 꿈에 넣어야 기능이 발동해요. 까마귀 원은 양날의 검입니다. 가장 높은 숫자인 십을 자신의 꿈에 넣어야 하지만 같은 자리에 있는 교환된 카드가 그냥 버려지지 않고 왼쪽 사람에게 전달돼서 같은 칸에 놓입니다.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교환된 카드를 왼쪽 사람에게 돌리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 사람은 교환된 카드를 버린 카드 더미로 버리면 됩니다. 잘만 사용하면 다른 사람의 카드를 견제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십이라는 숫자는 어떻게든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겠네요. 까마귀 그림자는 꿈에 추가하면 즉시 발동하는 기능이 아니라 라운드가 종료되고 점수를 계산할 때 옆에 놓인 숫자를 복사합니다. 중앙에 놓였다면 선택할 수 있어요.
까마귀 둥지는 놓는 즉시 자기 꿈에 놓인 카드 두 장을 골라 자리를 바꾸세요. 까마귀 둥지는 놓을 때 효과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 두 카드를 잘 활용해 짝을 맞춰서 영을 만들 수도 있겠네요. 간단한 세트 컬렉션 게임이지만 적절한 행운과 카드를 고르는 결단력이 필요하죠. 큰 카드와 아름다운 일러스트, 몽환적인 분위기의 스모키, 폴란드판의 이유 있는 역수입 인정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게임으로 만나요. 여러분, 빠잉!